자, 우리 에코앤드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에코앤드림이 여러분들 이렇게 지난 금요일에 영 점 사 퍼센트 이러한 강보합권에서 딱 장의 마무리가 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어, 여러분들 오늘은 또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그쵸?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는 오월 삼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반쯤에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주말이고 여러분들 또 연휴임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요, 앞으로 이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정말 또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자, 이런 모멘텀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는 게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 제가 오늘 영상을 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 요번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 흑자로 확실하게 전환되는 이런 모습과 함께 영업이익이 대폭 이제 성장을 한다라는 이런 지금 전망들이 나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저는 요 앞에는 전고점 당연히 돌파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저점을 잡고 확실하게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 종목 어떤 식으로 끌고 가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요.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에코앤드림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이제 에코앤드림이라는 회사는 말 그대로 그 전구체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그쵸? 이제 전구체라는 게 아시겠지만 양극재를 만들기 전 단계에 있는 걸 우리가 전구체다라고 이제 보면 되겠는데, 자, 지금 전구체를 생산하는 회사가 대표적으로 에코프로 머티와 에코앤드림 이 두 개의 회사가 있어요. 그쵸? 자, 근데 제가 이제 그 중에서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사실 에코프로 머티라는 회사가 지금 여러분들 거의 뭐 시가총액의 삼조 팔천억 정도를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게다가 이 회사가 여러분들 영업이익 자체가 그렇게 뭐 잘 나오는 이런 상황도 아니거든요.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도 해봐야 뭐 칠십오억 원 정도의 영업이익밖에 안 나온다라는 컨셉이 나와 있는데, 그런 회사가 여러분들 시가총액을 삼조 팔천억을 평가를 받는다라는 거는 너무 과도하게 평가가 됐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서 이 회사는 아예 쳐다도 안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상 이제 상대적으로 되게 저평가가 돼 있는 요 에코앤드림이라는 회사를 좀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우선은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 이차 전지에 대한 수요 자체가 과거에는 여러분들 전기차와 굉장히 많이 엮이면서 움직였다라고 하지만, 이제는 여러분들 로봇이라든지 우주항공 등과 같은 이런 첨단 산업에 이 배터리가 모두 다 필요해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차 전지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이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에코앤드림 같은 이런 회사들 전구체에 대한 수요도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에코앤드림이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유미코에다가 전구체를 직접적으로 공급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확실하게 이제 늘어나는 이런 모습들을 분명히 보여줄 건데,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지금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사실상 여러분들 중국산 제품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이 뻗어나가지 못하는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그 글로벌 마켓에서 원래 과거에는 중국이 이런 생산 공장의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중국산 제품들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빠져나가고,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값싼 물량, 값싼 가격으로 이제 물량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 이런 것들을 이제 구매를 해서 우리가 사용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여러분들 중국 외의 시장이 새롭게 열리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당장에 미국만 본다라고 할지라도, 물론 우리가 이제 에코앤드림이 유미코어에다 공급을 하기 때문에 미국에다 공급하는 건 아니긴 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만 한다 하더라도요, 사실상 여러분들 중국에서 이런 더 이상 그 뭐 전구체라든지 중간재, 소재 이런 것들이 미국으로 들어가지 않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 물량들을 대체해줄 수 있는 나라, 일본이라든지 우리나라 같은 대한민국에서 이런 물량들을 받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공급량 자체가 줄어들다 보니까 수요와 공급의 관계에 의해서 가격은 자연스럽게 인상이 돼요. 그쵸? 근데 사실상 여러분들 지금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도 중국산 제품을 그냥 계속해서 가지고 와서 이걸 사용하기가 조금 껄끄러운 게 뭐냐면, 어찌됐든 중국에서 나와주는 물건들을 이제 가지고 와서 완성품을 만들어서 미국에 이제 수출을 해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그럼 이걸 중국에서 받아서 썼네? 너네 관세야. 이런 식으로 관세로 지금 폭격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중국 같은 경우가 계속해서 고립이 되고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 외의 시장에서의 전구체의 가격이 조금 조금씩 인상하는 이런 모습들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앞으로 에코앤드림이라는 회사 이천삼십 년까지 계속 지금 캐파를 늘리고 있는 상황인데 꾸준하게 수익성이 늘어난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확실히 우리가 지금 투자할 수 있는 매력도가 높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이 지금처럼 이렇게 박스권을 딱 만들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보면 되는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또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아무래도 우리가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이 종목 같이 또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을 건데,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이런 우하향 추세가 지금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딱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요 우하향 추세가 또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 자, 지금 시장의 바닥을 확실하게 형성을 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시장의 바닥을 형성을 할 때는요, 당연히 이제 요 매도세와 매수세의 충돌이 굉장히 강해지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여러분들 뭐 해야 된다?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는 변동성 장세가 펼쳐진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는 시장에서는 당연히 우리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다니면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건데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사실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다니는 걸 되게 어려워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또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요, 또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이거는 보시다시피 오늘 날짜 오월 삼일 이렇게 제가 매일마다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거는 어제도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다 짚어드렸죠. 자, 그럼 오늘, 아, 어제, 오늘이 아니고 어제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는가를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은, 자, 오늘 이엔엠이라는 종목을 제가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여러분들께 다 메시지를 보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엔엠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여러분들 살펴보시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딱 이렇게 장중에 여러분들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었죠. 자, 그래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 단기간에 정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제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는 거의 뭐 매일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어, 보고 계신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좀 잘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이런 종목들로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여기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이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제가 요번에 이렇게 보내드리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요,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하는지가 다 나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또, 어, 김기문님께서 또 열두 시 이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다라는 걸 지금 보실 수 있고요. 이런 분들 제가 이렇게 알림이 올 때마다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어요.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김기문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저는 실제로 우리 어, 시청자분들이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그럼 나도 텔레그램방에 빨리 좀 들어와서 당장 다음 주 시장부터는 내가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보시다시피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 꼭 많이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우리 텔레그램방에도 입장하시고, 자, 그러면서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이렇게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에코앤드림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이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 앞으로 여기서 이제 박스권이 형성이 되면서 이제 주가가 확실하게 올라갈 만한 바닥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지금 어떻게 보고 있냐면 어찌됐든 에코앤드림이 내려가고 있는 이런 우하향 추세가요. 자, 여기서 이제 슬슬 돌파가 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여기 저점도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는 삼각수렴이 형성이 되고 있는 건데, 요거를 여러분들 추세선을 딱 이렇게 정확하게 그어보시게 되면 어떻게 된다? 위에서 내려오고 있는 우하향 그리고 밑에서 올라오는 우상향이 합쳐지면서 정확하게 지금 삼각수렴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삼각수렴의 끝에선 여러분들 항상 이제 힘이 어느 쪽으로 이제 이렇게 확실하게 딱 튀어오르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는데, 우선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차전지에 대한 모멘텀이 지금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 전구체에 대한 이런 모멘텀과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여러분들 흑자로 전환된다라는 이런 실적에 대한 모멘텀으로 분명히 주가는 위쪽으로 이렇게 jump up이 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가 지금 삼각수렴의 이 끝부분에서 우리가 저점을 딱 만들어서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우리가 요 저점 잡고 확실하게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지금부터 확실하게 어, 해볼 줄 알아야 물량을 모아가고 그로 인해서 내가 수익을 극대화를 시키는 매매를 할 수 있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앞으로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아 그럼 내가 요 종목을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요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최신화시켜서 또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 제가 만들어서 가지고 온 요 에코앤드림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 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에코앤드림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에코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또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에코앤드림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에코앤드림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